네, 안녕하세요. 현재 인천시의회 홍보대사로 활동하고 있는 트로트 가수 오찬성입니다. 반갑습니다. 제가 딱 세 곳을 추천해드리면은 먼저 일단 혼자 가셔도 좋고 뭐 연인분들이랑 같이 가도 좋은데 동화마을 있어요. 동화마을이라고. 거길 먼저 가셔서 배가 고프면은 이제 차이나타운을 가셔서 식사를 하시고 마무리로 이제 개항장을 가시면은 딱 코스가 저는 가장 좀 추천을 드리고 싶은 그런 곳이라고 생각하고요. 네. 또 이제 우리 저기 할머니, 할아버지나 이제 아버지, 어머니 그동안 인천을 책임져 주셨다면은 이제는 저희 엠지 세대가 우리 인천을 이끌어 가야 되지 않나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또 시의회에서 가장 또 중요한 역할을 해주시고 있으시기 때문에 저희가 조금 더 관심을 가지면은 더 살기 좋은 인천을 만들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시의회 하면 가장 떠오르는 건 인천 시민분들이죠. 인천시의회에서 하는 일들이 뭐 이제 예산이나 조례 같은 것도 하시지만 또 인천 시민분들의 애로사항이나 힘든 뭐 그런 어려운 점들이나 개선하는 곳이잖아요. 또 인천시의회가 더 인천시의회에 관심도 많이 가지게 되고 어떻게 이제 운영이 되는지 그런 것도 많이 찾아보게 되고요. 많은 점이 달라지긴 했죠. 제가 이제 회사도 들어가게 됐고 또 인천시의회 홍보대사다 보니까 사람들의 괜히 시선도 느끼는 것 같아요. 제가 대중교통을 자주 이용을 하는데 그 버스 기사님께도 이렇게 좀 웃으면서 더 인사하게 되는 것 같고 조금 더 인천을 그런 사랑하게 되는, 그리고 시의회에 대해서도 막 찾아보고 제가 그랬거든요. 좀 그런 게 달라진 점이 아닌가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처음에는 뭐 그러니까 정말 친한 친구들은 네가 왜 인천시의회를 왜 홍보를 하냐 막 이제 이런 이제 장난을 하는데 응원을 많이 해줘요, 사실. 예, 인천시의회에 대해서 물어보기도 하고 그러면 제가 또 아는 선에 대해서는 이렇게 답변, 답변해 주기도 하고요. 아, 제가 홍보대사가 되기 전에 한번 연탄 나눔 그런 봉사를 했었거든요. 기회가 된다면 뭐 홍보대사 분들이나 아니면 뭐 시의원님들과 함께 연탄 나눔 봉사 같은 걸 하면은 좋을 것 같아요. 항상 그 건강이 우선이라고 말씀드리고 싶고, 건강해야 또 저희 인천시의회를 홍보할 수 있으니까 각자 맡은 자리에서 인천시의회를 열심히 홍보해 주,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고등학생 졸업할 때까지 야구를 하다가 스물한 살에 이제 군입대를 했었거든요. 거기서 이제 운이 좋게 레바논으로 파병을 가게 됐어요. 운명적인 만남? 뭐 이제 그런 분을 만나게 된 거죠. 이천육 년도 대학가요제 이제 대상을 수상하셨던 그분의 말씀이 저를 이제 가수의 길로 확실하게 마음 잡을 수 있도록 많은 도움을 주셨죠. 그 처음에는 트로트가 아닌 이제 발라드 음악을 좋아해서 음악을 시작했는데 그 이천이십 년도에 이제 엄청난 인기를 끌었던 그 프로그램을 보면서 제가 트로트를 많이 찾아 듣게 됐어요. 너무 좋더라고요. 가사가 제대로 이해할 수는 없겠지만 그 희로애락이 담긴 그런 가사들이 노래를 들으면서 아, 이거다 이렇게 싶어가지고 저는 트로트를 선택하게 돼가지고 이제 활동을 지금 하고 있고요. 모든 가수분들을 존경하지만 제가 트로트계에서는 정말 최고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 나훈아 선생님이 제 롤모델이시거든요. 코로나 초창기에 대구 지역에서 굉장히 좀 많았었죠. 확진자가 굉장히 많이 나왔었는데 나훈아 선생님께서 익명으로 기부를 하셨다는 말씀을 듣고 노래만 잘하는 게 아니라 이제 연예인들이 가져야 할 뭐 이제 마음가짐이나 생각이 아닐까 이렇게 싶게 되더라고요. 좋은 회사에 들어가서 좋은 대표님과 좋은 선생님을 만나서 또 새로운 앨범을 지금 준비하고 있거든요. 활동도 많이 할 수 있는 그런 이제 한 해가 됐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모든 남자 가수분들의 관심사는 그 미스터 트롯 투 좋은 성적을 거둘 수 있도록 노력을 많이 해야 할 것 같아요. 네, 인천 시민 여러분, 지금까지 정말 코로나로 많이 힘들었잖아요. 근데 이제 정말 상황이 좋아져서 앞으로 우리가 함께 웃을 수 있는 그런 좋은 세상이 오기를 저도 응원하고, 그런 의미에서 이제 지는 해가 아닌 뜨는 해가 됐으면 하는 바람에 이수진 가수님의 뜨는 해 한 소절 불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뜨는 해 바라보는 내 인생의 주인공 바로 나야. 화이팅!